꽁하 꽁설입니다. 최근에 북미에서 개발된 딜미터기가 사진으로 올라오면서 또다시 재조명이 되고 있는데, 그래서 그 사진의 출처가 어디인지는 좀 궁금해서 레딧뿐만이 아니라 각종 해외 사이트 이미지 검색을 하면서 좀 찾아봤는데 도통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. 아무튼 이 딜미터기 같은 경우에는 줄여서 ACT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오늘은 이 딜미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삐. 먼저 딜미터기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딜을 했는지 뿐만이 아니라 각 스킬들의 딜 지분율, 힐러들의 힐량, 낮은 피해량, 정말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딜미터기는 양날의 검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장점으로는 자신의 딜량을 수치화해서 실시간으로 보여주다 보니까 만약 딜량이 안 나온다면 연계에 문제가 있는지, 손이 놀고 있지는 않은지, 내가 콜 타이밍을 잘 맞췄는지, 또는 템 세팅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, 왜 딜이 안 나오는지에 대해서 피드백해볼 수 있는 선생님 같은 역할이 되기도 해요. 그리고 딜미터기를 쓰는 이유는 결국 정해진 시간 안에 보스를 깨는 게 목적인데, 어떤 점이 문제인지 로그와 수치로 파악을 하게 되니까 그 문제점에 대해서 고수가 아니더라도 쉽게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하지만 반대로 이런 기능들 때문에 단점이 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요. 첫 번째는 딜량이 공개되기 때문에 단순히 딜량이 딸린다는 이유로, 또 힐량이 공개가 되면 supporting을 못했다는 이유로 공개적으로 수치를 주는 사람들이 생길 거고, 두 번째로 밸런스 관련돼서 직업별 갈등이 더 심화될 거예요. 안 그래도 지금도 직업별 갈라치기가 굉장히 심한데 딜미터기가 나오게 되면 단순히 직업별 딜량 비교부터 시작을 해서 최적화 시너지 조합 이외에 시너지가 부족한 직업군에 대한 배척, 또 지금 서포터 직업군들 중에서 도화가 같은 경우에도 노키즈존 이런 파티들이 존재하는 걸로 알아요. 근데 미터기가 나오게 된다면 이러한 수치들이 더 명확하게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성능에 따른 혐오도 더 심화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삐. 그래서 딜미터기에 대해서 항상 이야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이야기한 부분들 중에서도 더 좋은 방향으로 예시가 제시될 수 있거든요. 예를 들면 당장 반대에서 성능에 따른 혐오에 대해 말했는데, 미터기가 있기 때문에 유저들이 직업별 성능을 파악할 수 있어서 다음 패치 때 더 견고하게 할 수도 있다고 반박할 수 있죠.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바가 뭐냐면, 항상 이 딜미터기에 관련된 떡밥이 나오게 된다면 장점과 단점이 공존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찬성이든 반대든 서로가 주장하는 게 다 일리가 있는 부분인데, 각종 커뮤니티를 보면 이게 1 더하기 1은 2처럼 객관적으로 참인지 거짓인지 정확하게 구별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남을 헐뜯고 무조건 흑백 논리로 옳고 그름을 나누면서 비난만 한다는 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추가로 각 게임들마다 제재하는 방침이 다 다릅니다. 예를 들면 와우같이 오픈을 해놓는 경우도 있고, 파이널 판타지같이 암묵적으로 허용을 하는 경우도 있고, 블소처럼 아예 미터기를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는데, 일단 로스트아크에서는 이런 데이터 조작 및 추출에 관련해서는 영구정지를 내린다고 이용약관에 적혀있고, 또 지금까지 보여왔던 디렉터님의 의지도 확고하다 보니까 대다수의 유저들이 미터기를 원하지 않는 이상 굳이 출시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 빠빠룽!